안녕하세요. 김박사의 와인랩입니다. 오늘은 보졸레 누보의 역사와 그 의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보졸레에서 올해 수확한 포도로 가장 빨리 만들어내는 와인을 보졸레 누보라고 하는데요. 십일월 셋째 목요일 새벽 영 시 일 분이 되면 프랑스를 비롯해서 세계 각지에서 보졸레 누보가 도착했습니다 라는 멘트와 함께 축제가 시작되죠. 보졸레는 보주라는 마을 이름에서 유래돼서 전체 생산 지역을 지칭하게 되었고요. 누보란 영어로 new, 즉 새롭다는 뜻으로 보졸레 누보는 보졸레에서 생산된 햇와인을 의미합니다. 껍질이 얇고 탄닌이 적은 가메라는 포도로 만든 피노누아보다는 이 주 정도 빨리 수확할 수 있고 또 재배하기가 아주 수월하기 때문에 많이 재배하는 편이죠. 이 와인은 포도를 따서 양조하는데 오 주 내지 육 주밖에 걸리지 않는 속성 와인이죠. 그래서 색도 옅으면서 탄닌도 적고 fruity한 그런 맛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산딸기나 버블검, 바나나, 또 계피 같은 그런 향의 특징을 보이고 또 이런 향이 나는 것은 이 지역의 특별한 양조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적인 탄산 침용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이죠. 일만 리터 이상의 거대한 스테인리스 탱크에 포도를 으깨지 않고 그대로 송이째 넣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아래쪽에 눌리게 된 포도들이 으깨지면서 발효가 시작되죠. 이때 탄산가스가 발생하게 되고 그 탄산가스가 전체에 스테인리스 탱크를 가득 채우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위에 있던 포도송이의 안에 세포에서 발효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이렇게 포도알 속에서 부분적인 발효를 통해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이 형성되면은 포도를 정상적인 양조 방식을 통해서 완전 발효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탄닌과 색상이 조금만 추출되게 돼서 색이 아주 옅으면서 fruity한 특성을 가진 보졸레 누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보졸레 누보는 올해 생산된 영한 와인을 마시는 그런 축제의 의미가 더 강한 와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대부분의 보졸레 누보는 라벨이 아주 화려하죠. 옛날에는 보졸레에서 생산된 이 누보 와인들이 가까운 대도시인 리옹에서 주로 많이 팔려나갔는데요. 그 이후 팔십 년도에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최고의 절정기를 맞게 되었고 구십 년도에는 일본과 한국에까지 확장이 되게 되었죠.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프랑스의 공식 와인 기관에서 매년 십일월 셋째 목요일을 출시일로 지정한 이후에 지금까지도 지켜지고 있죠. 이 보졸레 누보데이를 전 세계적인 축제일로 만든 일 등 공신은 바로 보졸레의 황제라는 별명을 가진 조르주 디베프라는 사람인데요. 창의적인 마케팅 전략으로 지역 수준의 축제를 세계적인 축제로 확대시킨 마케팅의 대가였습니다. 올해 생산된 첫 와인을 십일월에 마셔볼 수 있다는 특별한 와인인 만큼 이 보졸레 누보 와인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박사의 와인랩이었습니다.